아우, 아우, 나 화장실 몇 번 왔다 갔다 했더니 그냥 화장실도 가네.
나는 배가 틀어대서 잠도 안 와.
생일 초대해준다 그래서 아, 최소한 손님 대접은 받을 줄 알았거든? 아니 근데 우리가 무슨 뻔한 보릿자리도 아니고 가사 도우미들 방에 상 차려주는 게 그게 말이 돼? 아이고 진짜 이건
아이고, 앉아. 아이고, 힘들게 잘못하면 큰일 나. 적당히 먹었어야지. 배 터지게 집어넣어.
아이고.
다들 잘 있었어? <laughs> 아, 칠 일 동안 태양을 못 보다가 보니까 이게 아 미치겠다.
내가 닦았어?
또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냥 눈물이 났어요. 우리가 해냈어. 가만히 있는 건 정상은 아니잖아.
아, 너 제정신이야. 제정신이면 이 사랑에 빠진 거야?
얘들아, 내가 관에 누운 지 이제 칠 일 지났다.
어! 야야야, 이 밑으로 다 떨어져!
너희가 몸 쓰는 거 싫어하는 거 알지만 빨리 땅 파.
사랑해?
아,
뭐 그냥 우리가 꺼내줄게 집에.
왜 저래?
이게.
우리 혜원이한테 좀 살갑게 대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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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니 우리 혜원이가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그동안
아까 지혜 있었는데 명아 앉아서 먹어.
지혜?
응. 지혜 들어갔나?
그렇겠지.
너 물?
포테토 칩?
포테토 칩? 너 어떻게 뜯을 거야? 이렇게 뜯을 거야? 이렇게 뜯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아이스크림하고 같이 먹어.
응. 내가 하트로 만들어버렸네.
어떻게 만들었어? 너 계란도 먹을 테야?
이거 이렇게 잘라가지고.
내 계란도 먹을 테야?
응.
그럼 이따 아이스크림 먹 계란 먹어?
응. 응.
나 어린이집에서 재밌게 놀았어?
응.
뭐 하고 놀았는데?
응, 응, 응. 토끼놀이.
토끼놀이?
응. 근데 다온이가 나한테 갑자기 절규하는 소리를 하는 거야.
뭐로? 무슨 소리 했다고?
절규하는 소리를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절규하자 이래가지고 막 절규했거든?
어.
그래서 말도 안 하고 그냥 노래 안 하고 응, 그렇게 됐어.
근- 근데 왜 절교하자 그랬어?
응?
왜 절교하자 그랬어? 다온이가?
몰라?
싸웠어?
아니? 아니, 안, 안 싸웠는데 갑자기 막 절규를 한 거야.
그럼 너, 다온이가, 명아는 다온이가 미워졌어?
응.
더 좋은 친구가 생겼나?
아, 뭔 소리야.
그래서 이제 다온이하고 안 놀을 거야?
응. 이제부터.
이제부터? 왜 아이스크림 먹고 먹어?
응.
리안이하고는?
리안이?
어.
리안이 나랑 반짝 친구였지?
아, 단짝 친구야?
응.
태권도 가서 뭐 했어, 오늘?
응? 응. 밝혀.
발차기?
응.
몇 번 찼는데?
끝까지 그냥 갈 때까지 차는 거야.
갈 때까지 차는 거야?
응.
너 갈 때까지 찼어?
응.
다른 친구들도 잘 차?
응.
이제 명아도 언니 됐지, 거기서?
응.
명아 동생들도 많지?
응. 다 이름 알아.
이름 다 안다고?
응. 서지우.
그리고
음. 이하율. 고태린. 음. 없어, 이제.
세 명밖에 없어?
응. 걔는 다 태권도, 음, 안 왔어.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응, 안 한 거야.
태림이는 여기 살잖아.
응. 못해, 태권도 했어.
태림이 태권도 잘해?
응.
어, 그래?
내가 이렇게 가르쳤는데, 에! 에! 막 이러네.
명아 가르쳐줬어?
응. 맨날 맨날 가르쳤어. 응, 잘한 거야. 응.
대림이도 잘해?
응. 먹고 싶다.
그래?
응.
그랬잖아.
응, 알긴 한데 아직 먹고 먹어야 돼.
명아 또 어디 놀러 가지 않아? 어린이집에서?
어떻게 알았지?
모르겠어?
응.
어떻게 알았지?
아.
여자애들한테 찍힐 뻔했다고? 왜? 뭐?
오랜만이야?
안녕하세요. 어? 있어요. 아시는 분 있어요. 봐봐, 씨. 날계란. 씨. 아니, 삶은 계란. 아이씨.
근데 그 꼬맹이 없냐?
누구?
맨날 나한테
아, 막, 엥, 치킨, 엥, 치킨, 이지랄, 이지랄 하네. 없다고, 형님.
지금
왜 와, 씨. 수업이 언젠데? 아직 멀었어, 이씨. 아니, 근데 있잖아. 시간 다 됐어.
괜찮아. 아직 시간 많잖아. 삼십팔 분 남았는데.
아니, 오래 걸려, 오래. 집 오면 한 삼 분 걸, 삼, 사 분 걸리는데.
뛰어갈게.
아니, 튀어오지 마, 이씨. 튀어오지 마, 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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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 이영호 형 얼굴.
어.
자꾸 나한테 오지 말라 하면은 친구가
지갑이 그거밖에 없어? 지갑이 그거야?
아니야, 이거 가야 돼요. 너 뭘 먹어?
원래 삶은 계란 주셔.
나 앉아서 먹어.
응.
어디, 어디, 어디.
아빠 또 사자.
또 사자고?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어?
응.
야, 물 마시면서 먹어.
응.
미술관 지도.
어?
아, 씨발, 아닌데.
야, 엄마 내일 쉬는 날인가?
응.
내일 쉬어?
물?
그럼.
그냥 모래에서 모래.
내일 모레 쉬어?
어.
그래?
응.
응? 어. 아니, 진짜 시간이 좀 몇 시인데 와. 이천 원 내게 생겼네 또.
십 분만 안 늦으면 된다고.
나 앉아서.
빨리 올 거면 와. 올 거면 빨리 와.
그냥 이거 이거 올라가서 될 것 같은데.
아, 나 집에 갈 거야.
물 마시고 먹어.
영호 형, 영, 아, 영호 형, 아이씨. 습관이 안 돼갖고, 씨.
나 학원에 있는 여자애들 이쪽으로 지나갈 때 같이 들어가던데.
지랄.
진짠데?
진짜?
어.
아, 나 집에 가서 잘 거야, 나. 그래서 아까부터 사, 얼른.
알겠어. 가고 있잖아, 지금.
어, 뭐야? 니들 가, 씨. 어? 니들 가. 형.
명씨, 과자 먹고 또 먹어. 일단 과자 다 먹고, 그다음에 부족하면, 그럼 또 하나 사 먹자. 어때? 계란 맛있어? 집에서 삶아줄 때는 안 먹더니. 집에 가서 계란 삶아줄게 먹어. 그럼 되지?
어? 어? 이렇게 좋아해요?
그게 더 맛있어?
응.
그럼 이렇게 똑같이 삶아줄게.
아, 싫어.
물 마시면서 먹어.
자전거 할래.
자전거? 여기서 자전거 탄다고?
응.
천천히 끌고 내려올 수 있어?
응.
일단 계란 먹고, 과자 먹고.
응. 음.
명 손 안, 안 아파, 이제?
엎어.
아파?
응.
아픈데도 자전거를 탄다고?
사실 안 아파.
어?
사실 안 아파.
사실 안 아파?
응.
애들은 다쳐도 빨리 나. 명 아직 애들인가 보다. 가서 자전거 갖고 와, 명.